안녕하세요. 10월 29일 수요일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뉴스는 뭐 당연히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트럼프가 드디어 방한을 했습니다. 좀 전에 속보를 뜬 거 보니까 에어포스원을 타고 일본에서 김해공항으로 도착을 했고, 김해공항에서 어제 뭐 간단히 설명을 드렸잖아요. 마린원이라는 게 이 미국 대통령 전용 헬기인데 마린원으로 갈아타고 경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아마 만나서 이렇게 그 박물관에서 행사 진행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요거는 지난 그 8월 때, 8월 말에 만났을 때 백악관에서 정상회담 했을 때 사진이고, 오늘 행사하는 거는 사진이 곧 공개가 되겠죠. 근데 여기 오늘 그 행사 순서를 먼저 좀 간단하게 보면, 일단은 1박 2일 오늘하고 내일까지 있는 일정이고, 이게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국빈으로 맞이를 한다. 근데 이게 사실은 국빈인 게 뭐 미국 대통령 정도면은 당연히 나라의 귀한 그런 손님이니까 국빈이라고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그게 아니라 그 외교적으로 우리나라의 4단계로 이 외국 손님을 맞이를 하는 그 의전 단계가 있어요. 그래갖고 1단계가 국빈 방문이 당연히 제일 높은 거 방문이 있고, 공식 방문이 있고, 실무 방문이 있고, 그리고 뭐 사적 방문, 이렇게 외교부에서 공식적으로 딱 그 급을 나눠놓은 그게 있습니다. 그리고 국빈 방문이 조건도 몇 가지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대통령이 그 초청을 해야 되고, 또 그 초청받는 상대방의 임기 중에 한 번만 할 수 있고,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조건 몇 가지 정해져 있는 게 있는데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나름대로 좀 의미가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게, 트럼프가 지금 두 번째 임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지난 그 2016년에 당선됐을 때, 그때가 17년 2월인가 그때 취임해서부터 4년을 한 번 1기를 한 거고, 그 다음에 24년 11월에 당선이 되고 올해 초에 취임을 해서 또 이제 4년짜리 두 번째 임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, 1기 때 국빈으로 이미 방한을 한번 했고, 이번에 그 국빈 방한하는 거는 두 번. 근데 이게 첫 번째라고 하네요. 네. 그러니까 굉장히 뭐 나름 의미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뭐 일반적으로 많이 그 국빈 방문하면은 하는 거죠. 의장대 사열을 같이 한 다음에 무궁화 대훈장을 수여를 한 거예요. 수여. 근데 이게 훈장 종류가 이게 어쨌든 총 12가지가 있거든요. 12가지가 있는데 무궁화 대훈장이 제일 높은 겁니다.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를 보면은 뭐 건국훈장, 국민훈장, 뭐 이런 것들 종류가 무공훈장 등등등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 밑으로. 어쨌든 그중에 제일 높은 무궁화 대훈장을 수여를 하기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경주박물관에서 만나거든요. 거기에 이제 그 있는 신라 금관들 전시를 함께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제가 어제 그 뉴스 일본에서 그 다카이치랑 트럼프랑 만났을 때 뭐 이런저런 선물 준비를 했다. 그러면서 굉장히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쓰고, 아, 이거야말로 오모테나시라고 할 수 있겠다. 그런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도 나름 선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단은 지금 공개된 거는 요 기사에서 볼 수 있는 거는 한 가지가 있는데, 금관 모형이에요. 금관. 근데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가 미치는 두 가지, 트럼프 취향을 그 두 가지 측면에서 저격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, 일단 금. 트럼프가 금을 좋아해요. 금을. 그래서 그 유명한 게 그거거든요. 그 트럼프가 원래 대통령 되기 전에는 부동산 그 디벨로퍼로 사업을 해갖고 크게 성공한 사람이잖아요. 뉴욕 그 지역을 기반으로. 그 외에도 굉장히 여기저기 많은 전 세계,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걸쳐서 막 골프장도 있고 호텔도 있고 건물도 있고 그런 사람이지만, 일단은 제일 첫 번째 그 기반을 두고 성장을 했던 곳이 뉴욕이고, 거기서 제일 좀 그 랜드마크로 유명한 게 트럼프 타워인데, 이 사람이 대통령 되기 전에는 원래 거기에 그 한 층을 전체를 다 자기 그 주거 시설로 해갖고 거기서 살았었거든요. 근데 거기도 유명한 게 그 건물에도 보면은 1층 로비도 그렇고 굉장히 화려하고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황금으로 도금을 하고 그렇게 그 화려한 장식을 해놓고 이런 게 되게 유명하고 좀 화제가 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만 봐도 아, 이 트럼프가 금을 기본적으로 되게 좋아하고 화려하고 되게 빛나고 이런 거를 좋아한다. 그런 게 많이 알려져 있고, 그 다음에는 이거예요. 이게 금관이라는 게 말 그대로 그 왕이 쓰는 그 장식품인 거잖아요. 왕관. 그러니까 왕관인데 이거는 너무 셀 수 있어서 간단하게만 또 그 짚고 넘어가자면, 요새 미국에서 No Kings라는 이 슬로건을 걸고서 굉장히 반 트럼프 이런 시위가 격하게 일어나는, 그래서 또 그게 뉴스가 한참 됐었거든요, 최근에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No Kings의 Kings라는 거는 그중에 당연히 그 제1의 인물로는 트럼프를 지정을 하는 거죠. 트럼프를 지적을 하는 거고, 뭐 트럼프뿐 아니라 그 부통령 제이디 밴스도 뭐 이런저런 굉장히 언행이 좀 화제가 되고 그 이전에 있었던 부통령들하고는 좀 차별화되고 굉장히 좀 의외다 싶은 그런 언행, 돌발 언행들을 많이 하고 해갖고 욕도 많이 먹고 하는데, 여기서 말하는 kings가 아마 일단 그 둘을 지칭을 하는 것 같아요. 거기서 얘기를 하게 이렇게 단순히 그냥 no king이라고 안 하고 굳이 S를 붙여서 복수를 만드는 거 보면은, 근데 사실은 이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어떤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그랬거든요. 자기는 왕이 아니다. 그러니까 부인은 일단 뭐 당연한 반응이긴 하죠. 이게 그 민주주의 체제에서 선거를 거쳐서 어떤 왕으로 선출된 게 아니라 대통령으로 선출이 돼갖고 행정 권력을 갖고 있는 건데 당연히 본인 스스로 왕이라고 인정을 할 수가 없죠. 근데 은근히 제가 봤을 때는 그 속에서는 이 트럼프라는 사람의 기본 성향을 봤을 때 약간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하는 그게 분명 있었을 것 같아요. 자기가 이렇게 그 권력을 막 굉장히 좀 자신감 있게 많이 휘두르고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그런 또 방증 아니겠냐. 그렇게 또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, 어쨌든 간에 금이라는 거, 왕관이라는 거, 이 두 가지가 다 반영이 된 선물인 것 같아서 뭐 일본이 준비했던 선물에 뭐 꿀리지 않는다, 뭐 그 못지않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요거는 그 실제 있는 그 경주 박물관에 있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를 본딴 모형을 전달한다는 거고, 그래서 그렇게 하고서 이 두 정상하고 양국 주요 관계자들 참석하는 오찬, 그 다음에 만찬, 오찬 겸한 정상회담 하고 만찬. 여기는 타 국가 정상들도 같이 참여를 한다. 그래서 뭐 베트남, 호주, 이런 뉴질랜드, 캐나다 여러 정상들이 참석할 예정이고, 근데 여기서 사실 제일 사람들이 좀 언론도 그렇고 국민들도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 최근에 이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이잖아요. 근데 아직까지도 지금 마무리가 안 된 건데, 여기서 제일 좀 쟁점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게 3,500억 불 관련, 이거를 어떻게 어떤 기관에 어떤 형식과 방식으로 투자하고 운영할 거냐, 거기서 나오는 또 어떤 수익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또 배분을 할 거냐, 뭐 이런 것들인데 그게 지금 쉽지 않은 거죠. 그리고 그 외에도 트럼프가 계속 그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특히 유럽한테도 계속 요구를 하는 게 국방비 증액해라. 지금까지처럼 우리 호구 잡혀갖고 니들 지켜줄 수 없다. 니들도 돈 더 써라. 는 거. 그다음에 뭐 원자력 협정 이런 것들이 걸려 있고, 그다음에 북한 문제도 제가 바로 이어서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지만 뭐 이런 것들이 같이 여러 가지 굉장히 이 사안들만 보면 하나하나가 좀 무거운 그런 것들이 걸려 있고, 근데 이 트럼프가 좀 전에 제가 그 아침에 속보 그에서 확인을 한 건데 김정은한테는 계속 되게 이런 유화 메시지를 내고 있더라고요. 만나고 싶다, 만나자, 만날 계획이 있다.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의향이 있다. 이런 거를 계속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김정은이 별 반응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 반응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이제 이런 반응인 거예요.